아바 라켄드라브라스타 라라란드라볼란드라바라네르베온달라 켄드라보 우니알라 켄베라스타 칼라 켄드라보로스테라 라란드라볼란드라바네르본다라비아 칼라 카메라 켄드라보로스테리아 라란드라비안다라비옴발라 켄드라비오샤라바 에칼라 카란다라베란다라바란드라비옴발라 켄드라비오스타라란다라바론드로스타 칼라 켄베레스리 켄드라볼론드라베 암바레스케테로볼론드라비오샤라비아 아라파칼라 카만니안데 카라카모코드르비오스테리아 라란드라브론드라바 켈레 켄드라비오시리리안다라바란드라봄발라 켄드라비오샤라비아 라란드라비오토르바트리아. 아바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아버지 경배 올려드립니다. 온전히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아바 아버지 말씀 전합니다. 아버지 메시지 전합니다. 아바 아버지 특별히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이 시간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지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혀끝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해주시며 아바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과 영광 아버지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누구든지 영상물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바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 영과 아버지 눈과 귀 아버지 열어주셔서 아버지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게 해주시고 아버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준비하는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파수꾼, 아버지 파수꾼의 역할로서 전 세계 아버지 80억 인구 모든 사람들에게 아버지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아버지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예슈아의 거룩한 피로 아버지 발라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거룩하신 예슈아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야훼 성령 예슈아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제가 기록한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수꾼의 역할. 우리 모두는 예슈아의 파수꾼입니다. 각자의 지위와 처소에서 예슈아의 오심과 일월성신의 변화를 보시거든 나팔을 불어야 하는 의무가 다 있습니다. 알고서도 나팔을 불지 않았을 때 에스겔 33장의 말씀을 아주 겁나게 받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예슈아 커밍. 에스겔 33장 2절에서 8절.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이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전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에스겔 33장 1절에서 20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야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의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백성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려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지금은 전 세계 하늘에서 예슈아의 다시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하늘을 밤과 낮에 전혀 상관이 없이 휴대폰을 들어서 태양을 찍어 보시게 되면 태양 뒤편에 니비루가 오고 있고 행성들이 찍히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지 밤과 낮에 상관없이 예슈아의 다시 오시는 징조들을 자신의 휴대폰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길을 지나가다가도 언제 어디서든지 밤과 낮에 전혀 상관없이 하늘의 징조들을 보시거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전 세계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깨우기 위해서 전해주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저 혼자만 하나님의 파수꾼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모든 백성들이 다 파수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 혼자를 위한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각자에게 해당하는 것입니다. 지구촌 어디에 계시든지 1월 성신의 변화를 보시거든 휴대폰을 들어 찍어서 어떤 플랫폼이든지 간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오직 예슈아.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서 33장 1장 20절의 말씀을 아주 겁나게 받으시라고 이 시간 권해드립니다. 2004년 창조주 야훼 하나님께서 저를 직접 방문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그 이후로 하나님은 약 18년, 약 19년, 20년 동안 동행을 하시면서, 저와 동행을 하시면서 아주 수많은 비전들을 보이셨습니다. 수많은 비전들 속에 2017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 하얀색 행성이 오고 있다. 붉은색 행성이 오고 있다. 그리고 초대형 빨간색 행성이 오고 있다. 그리고 디스크처럼 생긴 메탈릭 칼라의 왕초대형 행성이 오고 있다. 이렇게 아주 수많은 비전들을 보이셨습니다. 두 개의 태양이 뜬다든지 아니면 네 개의 태양이 진다든지 두 개의 달이 뜬다든지 아니면 행성들의 종류를 보여주신다든지 아니면 니비루와 그리고 태양과 그리고 붉은색 행성이 떠 있는 것을 보여주신다든지 그리고 붉은색 행성이 오고 있는 것을 보여주신다든지 보라색 하늘을 보여주신다든지 그리고 아주 붉은 두 개의 태양이 뜨는 것을 보여주신다든지 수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 붉은 행성이 오고 있다, 하얀색 행성이 오고 있다. 아주 계속해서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이 오고 있다는 것을 비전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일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어제와 오늘과 내일 모두 존재하시며 지금 이 시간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에레레렌드레베레스레레렌드레베레 이러한 하나님의 순수 성령님의 언어로 지금도 전 세계 우주 공간 모든 곳에 다 임하고 계시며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2017년부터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계속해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 붉은 행성, 하나님께서 이것은 붉은 행성이다. 이것은 하얀색 행성이다. 이것은 초대형 빨간색 행성이다. 이것은 디스크 모양처럼 생긴 메탈릭 행성이다. 이렇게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비전과 꿈은 다릅니다. 꿈은 그 다음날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지만 비전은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너무나도 생생하게 아주 뚜렷하게 기억이 다 할 수 있으며 그 느낌과 그것을 그대로 전달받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이러이렇다 저러저렇다 아주 조목조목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그 비전을 보게 되면 바로 정보가 저에게 바로 들어옵니다. 어떠한 뜻인지 무슨 의미인지 바로바로 들어옵니다. 특별히 한국어로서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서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것을 보게 되면 비전을 보게 되면 그것이 과연 무슨 뜻인지 바로 제가 그 정보가 저한테 바로 들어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저는 영적인 분별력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메신저로서 하나님의 야훼 하나님의 야훼 성령 예수의 메신저로서 최선을 다해서 저는 영적인 분별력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2022년 약 8월 30일부터 저는 우연히 태양을 찍게 되었습니다. 태양이 서쪽에서 지고 있는 태양이 너무나도 밝아가지고 저는 태양을 찍게 되었는데 태양 뒤편에 아주 동그란 하늘 색깔의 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원은 그 태양의 중심에서 벗어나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제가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하얀 행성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FAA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날마다 계속해서 약 4개월, 5개월 가까이 계속해서 날마다 관찰하고 있습니다. 행성들이 이제 전 세계 하늘에 찍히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에 어디에 사시든지 여러분들께서 북아메리카 대륙, 남아메리카 대륙, 호주 대륙, 그리고 아시아, 유럽, 아니면 중동, 아니면 아프리카, 어디에 살든지 섬나라에 어디에 살든지 북극, 남극 어디에 살든지 상관없이 휴대폰을 들어서 특별히 태양을 찍게 되면 태양 뒤편에 지금 행성들이 오고 있는 것을 직접 눈으로 직접 카메라를 통해서 보시게 될 것입니다. 태양의 빛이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사람의 눈으로 태양을 바라볼 수 없지만 카메라는 필터링이 되어서 필터링이 되어서 태양을 찍게 되면 태양 뒤편에 지금 니비루와 행성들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2019년 어느 날 이제까지는 계속해서 붉은색 행성과 니비루만 보여주시더니 갑자기 하얀색 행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북쪽 창문을 보고 있었습니다. 북쪽에 창문으로 북쪽 하늘을 보고 있는데 커다란 하얀 행성 색깔이 하얀색이었고 반짝반짝하게 보입니다. 반짝반짝하면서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그 속에 BANQUET라고 영어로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Banquet, banquet, 결혼식 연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우리가 하얀색 행성을 눈으로 보게 될 때 우리는 로샤샤나 메시아, 예슈아의 결혼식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휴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주 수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행성들 그리고 니비루가 이제 태양 뒤편에 있고 아주 빠르게 접근하고 있으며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비전을 통해서 다 보여주십니다. 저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저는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있는 천체 물리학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비전에 대해서 자세하게 어떠한 것인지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며 차원을 초월하시며 모든 우주와 모든 하늘과 모든 물과 모든 땅과 모든 element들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십니다. 시간과 공간, 어제 오늘 내일 계시며 모든 것을 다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을 보고 우주를 보니 그러한 것들이 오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비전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저 혼자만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든지 전혀 상관이 없이 손에 휴대폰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Chemtrail이 전혀 없고 그리고 미세먼지가 전혀 없고 그리고 구름이 없는 맑은 날 태양을 한번 자신의 휴대폰으로 찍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행성들이 아니면 니비루가 아니면 태양 뒤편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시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를 보고 있다. 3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4번 chemtrail CHEMTRAIL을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5번 달이 빙글빙글 회전을 하고 있다. 이 다섯 가지의 내용 속에는 어마무시한 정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전 세계 어디에 계시던지 간에 하늘의 징조들을 발견하고 찍게 되면 그냥 혼자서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수단과 방법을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어떠한 플랫폼을 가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해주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는 저 혼자만이 아니라 에스겔이 아니라 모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예슈아의 파수꾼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겔서 33장 1절 20절의 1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붙잡고 누구든지 어떠한 하늘의 일월 성신에 일어나는 징조를 보시거든 휴대폰을 들어 사진을 찍고 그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어떠한 플랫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주셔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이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습니다. 이제 밤과 낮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24시간 전 세계 어디에 있든지 하늘의 징조들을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점점점 특별히 북쪽에 가까운 북반구에 자리한 스웨덴, 핀란드, 그리고 독일, 아니면 미국, 아니면 이러한 북반구에 위치한 라이브 웹 카메라에서 많은 현상들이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이제 나팔을 예슈아의 다시 오심을 선포하고 나팔을 불어야 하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며 이 세상 어디에 있던지 간에 눈을 들어 그리고 휴대폰을 들어서 태양 뒤편을 찍어보시고 그리고 어떠한 징조를 보시거든 일월 성신의 징조를 보시거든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플랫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전하시라고 이 시간 권해드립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예슈아의 하나님께서 다시 오심을 선포하고 알려드립니다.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약 780개가 넘는 영상물들이 약 2015년부터 영어와 한국어로 제작이 되어서 나갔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비전들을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적인 비밀들, 모든 것들을 다 예슈아 커밍 채널을 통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스스로 보고 듣고 읽고 이러한 영성훈련 과정을 겪는 시간만 해도 약 1년 이상이 걸릴 것입니다. 예슈아는 진짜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어떠한 구원의 과정을 겪어야 되는지 다 주목주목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과 그리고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1대1 인간관계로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악한 자이든지 선한 자이든지 모두 천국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슈아를 통하지 않고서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슈아를 영접하시고 그리고 예슈아를 믿으시고 그리고 진정한 회개를 하시고 그리고 침례를 받으시고 하나하나 하나님과 날마다 순간마다 동행하시면서 자신의 생명의 면류관을 스스로 쟁취하셔야 됩니다.
남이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1대1 인간관계, 하나님과의 1대1 인간관계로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과 진정한 회개로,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올바른 행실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쫙 깔려있고 그리고 천사들이 쫙 깔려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예수의 다시 오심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전 세계에 태양의 뒤편을 휴대폰으로 찍게 되면 이제 행성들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그리고 지금 핑크색 하늘이 이제 부분적으로 보이고 있지만 때가 되면 핑크색 하늘, 전 세계 하늘에 핑크색, 아주 짙은 핑크색 하늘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때가 되면 북극과 남극의 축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때가 바로 예수 오시기 일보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디스크처럼 생긴 왕초대형 메탈릭 칼라의 행성이 하늘에 하얀색으로 떠있는 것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라색 하늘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볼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4K 순금 색깔 칼라의 빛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볼 것이라고 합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저는 알 수가 없지만 지금 FAA weather web 카메라를 통해서 보건대 점점점 빛이 보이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으며 행성들이 보이는 지역도 늘어나고 있으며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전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전 세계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시든지 각자의 지위와 처소에서 예슈아의 파수꾼으로서 역할을 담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이 시간도 권해드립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거룩한 예슈아의 신부들로서 준비된 신부들로서 그날이 다가왔을 때 마라나타 하고 정말 들림받는 예슈아의 복된 거룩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